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터렉스퍼트 채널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플래그십 세단이자 국내외에서 꾸준한 인기를 이어가고 있는 2026년형 그랜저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2026 그랜저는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향상된 주행 성능으로 다시 한번 세단 시장의 중심에 서려 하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더욱 세련되게 적용되어 한층 넓어진 전면 그릴과 얇고 길게 이어지는 parametric 라이트가 인상적입니다. 측면은 매끄럽게 이어지는 roofline과 크롬 포인트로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으며 후면은 길게 뻗은 LED tail lamp가 그랜저만의 품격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전체적으로 공기저항을 최소화한 유려한 실루엣 덕분에 고속 주행 시 안정감이 뛰어나며 19인치와 20인치 알로이 휠 옵션으로 스포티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는 최신 플래그십 모델답게 럭셔리함이 물씬 풍기는데 대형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운전석과 센터를 자연스럽게 잇고 있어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나파 가죽 시트는 통풍과 마사지 기능을 지원하며 뒷좌석까지 완벽한 공간감을 제공해 장거리 여행에서도 탑승자가 편안함을 누릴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직관적이면서도 스마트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 역시 큰 변화가 있습니다. 2.5리터 가솔린, 3.5리터 V6 가솔린, 그리고 고성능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특히 신형 하이브리드는 배터리 효율과 모터 출력이 크게 향상되어 도심 주행에서 정숙성과 연비 모두를 만족시키며 전동화 기술이 대거 적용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출시가 예고돼 친환경 옵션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매력적입니다. 주행 성능은 한층 더 정교해진 전자식 서스펜션과 개선된 차음재 덕분에 고속에서도 놀라울 정도로 조용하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고속도로 주행 보조기가 기본 적용되어 반자율 주행의 안정성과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안전 사양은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최첨단 기술이 대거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를 든든히 지켜줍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 기본 트림이 약 4천만 원대 초반에서 시작하며 최상위 캘리그래피 트림은 선택 사양에 따라 5천만 원대 후반까지 예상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보조금 혜택을 고려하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접근이 가능하며 북미 시장에서는 기본가가 약 38,000달러 수준에서 형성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처럼 2026 현대 그랜저는 디자인, 기술, 성능, 안전성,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LED tail lamp가 그랜저만의 품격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전체적으로 공기저항을 최소화한 유려한 실루엣 덕분에 고속 주행 시 안정감이 뛰어나며 19인치와 20인치 알로이 휠 옵션으로 스포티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는 최신 플래그십 모델답게 럭셔리함이 물씬 풍기는데 대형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운전석과 센터를 자연스럽게 잇고 있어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나파 가죽 시트는 통풍과 마사지 기능을 지원하며 뒷좌석까지 완벽한 공간감을 제공해 장거리 여행에서도 탑승자가 편안함을 누릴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직관적이면서도 스마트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 역시 큰 변화가 있습니다. 2.5리터 가솔린, 3.5리터 V6 가솔린, 그리고 고성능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특히 신형 하이브리드는 배터리 효율과 모터 출력이 크게 향상되어 도심 주행에서 정숙성과 연비 모두를 만족시키며 전동화 기술이 대거 적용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출시가 예고돼 친환경 옵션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매력적입니다. 주행 성능은 한층 더 정교해진 전자식 서스펜션과 개선된 차음재 덕분에 고속에서도 놀라울 정도로 조용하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고속도로 주행 보조기가 기본 적용되어 반자율 주행의 안정성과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안전 사양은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최첨단 기술이 대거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를 든든히 지켜줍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 기본 트림이 약 4천만 원대 초반에서 시작하며 최상위 캘리그래피 트림은 선택 사양에 따라 5천만 원대 후반까지 예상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보조금 혜택을 고려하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접근이 가능하며 북미 시장에서는 기본가가 약 38,000달러 수준에서 형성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처럼 2026 현대 그랜저는 디자인, 기술, 성능, 안전성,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모든 부분에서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국내는 물론 해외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찾는 세련된 패밀리 세단 혹은 고급스러운 비즈니스 세단으로서 완벽한 선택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모터엑스퍼트였으며 더 많은 자동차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